자, 이제 무지개를 그려봅시다, 서련이. 오케이, 이제 빨간색 먼저 주세요. 빨간색. 빨간색 주세요. 빨간색이 어디 있을까요? 빨간색, 빨간색. 맞아, 비슷한 색깔이긴 한데 이게 제일 빨개. 오, 빨간색. 빨간색. 그 다음 주황색 주세요. 주황. 헉, 맞네, 이게 주황이네. 그 다음 노랑. 노랑, 노랑. 노랑 주세요. 노랑, 노랑. 에이, 맞아요. 초록색, 초록색 주세요. 초록색. 걔 노랑이에요. 노랑, 노랑. 초록색. 그린. 헉, 맞네. 초록이네. 그 다음 파란색. 파랑, 파란 하늘, 파랑색. 그렇지. 그 다음 분홍색. 분홍색 주세요. 분홍색. 핑크, 핑크. 핑크. 아, 맞아요. 핑크. 그 다음 보라색. 서련이가 좋아하는 색깔이네. 거기 없네. 여기 있다, 여기. 이 중에서 보라색을 골라보세요. 와, 잘하네. 잘했습니다. 이제 번외로 검정색. 검정, 블랙. 와, 블랙. 그 다음에 브라운. 얘는 초록색. 초록. 서련이 나무 색깔 알아? 초콜릿? 초콜릿 색깔 알아? 초콜릿?
응.
어, 초콜릿 색깔 알아? 아, 맞네. 이게 초콜릿색이네. 잘했어요. 초록색이 뭐예요? 이 중에서? 다시 초록색이 뭐예요? 초록. 헉, 맞아요. 이게 초록이네요. 아이, 잘했다. 잘했다.